여러분, 치열하게 사느라 고생한 한 해, 나에게 주는 선물로 달달한 연말 케이크 어떠신가요? 지난번 화려했던 호텔 케이크 편에 이어서 오늘은 프랜차이즈 케이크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케이크 하면 투썸플레이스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스테디셀러인 스초생을 비롯해 여러 개의 크리스마스 시즌 케이크를 선보였습니다. 산타를 닮은 모양의 부드러운 바닐라 구움 치즈와 레어 치즈 무스에 패션 라즈베리 콩포트가 어우러진 홀리데이 산타와 루돌프의 뿔과 코를 형상화한 초콜릿 브라우니 루돌프가 눈에 띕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브라우니 시트에 바닐라 몽떼 크림을 샌드하고 아몬드 초코 코팅을 더한 초콜릿 케이크입니다. 다음은 노티드입니다. 호텔 케이크에서의 트리 모양은 날카롭고 세련된 느낌이었다면 노티드의 메리 피스타치오 트리는 둥글둥글 너무 귀여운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고소한 피스타치오 시트에 상큼한 산딸기 케이크를 조화롭게 쌓아 올렸다고 해요.
그리고 이거 케이크 맞나요? 그냥 스노우볼 그 자체인데요. 루돌프 슈가베어 볼은 노티드의 마스코트 슈가베어가 루돌프로 변신해 올라가 있는 버터크림 초코 가나슈 케이크입니다. 볼 안에 들어있는 슈가베어는 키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그 외에도 Hug Me Snowman, 눈사람 스마일, 나홀로 산타 슈가베어 등 너무 귀여운 케이크들이 가득하답니다. 그리고 아티제! 아티제는 사실 가격이 좀 사악합니다. 어떻게 보면 호텔 케이크의 저렴이들에 버금가는 금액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번 크리스마스 케이크인 더블 스트로베리 다크 쇼콜라는 다크 초콜릿 시트에 초콜릿 크림을 샌드하고 신선한 딸기를 한눈에 봐도 듬뿍 토핑한 이 단 케이크인데요. 가격은 칠만 이천 원입니다. 역시 선뜻 지갑을 열기엔 조금 망설여지는 금액이죠. 그래도 나머지 홀리데이 케이크들은 사만 원에서 오만 원대 금액이니 조금 부담이 덜어지는 것 같습니다. 역시 겨울하면 딸기 시즌이라 딸기가 올라간 케이크들이 주를 이루고 초코와 얼그레이 쉬폰 케이크도 있습니다. 그 다음 가성비 끝판왕, 베이커리계의 혜자 성심당 보겠습니다.
성심당은 프랜차이즈는 아니지만 극강의 가성비로 빼놓고 가기엔 너무 아쉽잖아요.
이번 크리스마스를 맞아 딸기 시루가 다시 등장했습니다. 시루 시리즈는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상시 판매한다고 하는데요. 보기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딸기가 들어있는 걸 알 수 있죠. 이 점 삼 킬로그램은 들고 가기도 무거울 것 같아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딸기 시루는 예약은 불가하고 현장 구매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딸기 생크림 케이크류, 딸기 트리 케이크, 메종드 부티크 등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케이크는 대전 배송 및 방문 픽업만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 순간만큼은 대전 사시는 분들이 너무 부러워지네요. 지금까지 살펴본 프랜차이즈 외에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파리바게뜨와 뚜레쥬르에서도 연말 분위기에 맞춰 귀엽고 포근한 케이크들을 선보였습니다. 파리바게뜨는 털모자 모양의 위시 케이크가 가장 눈에 띄는데요. 이번에 엔시티 위시가 파리바게뜨 홀리데이 광고를 찍었는데 뽀용뽀용한 느낌으로 무드가 너무 예뻤습니다. 그리고 뚜레쥬르는 어떻게 보면 좀 유치할 수도 있지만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의 케이크가 많은 것 같았습니다. 이제 진짜 한 해를 마무리할 때가 온 것 같죠? 각자의 취향에 맞는 케이크로 우리 모두 연말 따뜻하고 풍족하게 보내보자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